잘 보세요. 우리가 수정을 하려면요, 여러분, 자, 어떻게 했었냐면 원래 버튼을 만들고 삭제랑 수정 버튼 만들고 몇 번 인덱스 누르면은 삭제, 뭐 1번 해서 1번 삭제하면은 1번 인덱스 삭제되고요. 그 다음 수정 버튼 눌렀을 때 수정 버튼을 누르면 1번 인덱스는 뭐다? 키키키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직접 우리가 폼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뭐다? 수정도 폼에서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정은 조금 단계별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우선은 자, 수정 버튼을 만들고 수정을 누르면은 어떤 뭐 그렇게 수정 모드로 변한다던가 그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리스트 아이템 있죠? 저는 const edit mode라는 거를 하나 만들 겁니다. Edit mode, edit mode 해서 use state 하고 false, 기본적으로 false를 놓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edit mode가 or 일 때는 false죠? False일 때. 자, false일 때는 이런 버튼이 보이게 하는 거예요. 자, content와 함께 뭐가 보이냐면 버튼이 보이는 거죠. 버튼이라고 하고 on click 했을 때 show edit 이라고 하겠습니다. 수정.
자, 이거는 이렇게 감싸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nbsp 라고 하고 이렇게 넣을게요. 얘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Edit mode. 그러니까 만약에 edit mode가 지금 기본적으로 false죠? false일 때는 뭐다? 이런 거 놓고 요게 true일 때 있겠죠? Edit mode가 true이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 수정 모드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show edit이 없죠? 자, 이제 수정을 눌렀을 때 show edit 이라는 걸 하는데 show edit은 뭘 하냐면 const show edit는 set edit mode를 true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true가 되면서 여기 활성화가 되겠죠? 그래서 수정 모드로 바뀝니다. 수정하면은 이제 수정 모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우선 한번 해보실게요.